거짓말 탐지기보다 훨씬 더 높은 전기 에너지를 일상생활에서 느끼면서 살고 있거든요.
네. 에?
평소에요?
한 3만 5천, 4만 볼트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아마 오늘도 느끼신 분이 있으실
어?
어?
수도 있습니다.
언제?
3만 5천 4만이요?
네, 4만 볼트에 대해 해당하는.
아니, 피카츄야 뭐야, 우리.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짜릿한 적이 없었는데.
어디서?
언제 느꼈지?
그러니까.
몸에서?
네.
난방?
예를 들어서 뭐 겨울철에
네.
아!
카페트 걸어 다니시다가 아니면 뭐 스웨터 입으시다가 아 따가
따끔따끔.
따가.
느끼신 적 있으시죠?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네네네.
네. 그게 이제 정전기라고 우리가 얘기를
네.
네.
네네네네.
하는 건데 사실 그 정전기가 한 3만, 4만 볼트 정도 되는 높은 전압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어머.
아, 엄청 세다.
우와, 이게 그렇게 높아요?
우와.
네.
그럼 거의 테이저건 아니에요?
테이저건과 다른 점은 이게 전압은 엄청 높지만 전류가 낮습니다.
네. 낮아.
이게 정전기를 우리가 느끼는 시간이 0.00002초 정도 되거든요.
다행이다.
아, 그렇게 짧아요?
그래서 아따가 하고 마는 거구나.
네, 그래서 전압은 전기가 흐르려는 추진력이거든요.
네.
전류는 실제 단위 시간당 전기가 흐르는 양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짧으니까 아따가 하고 이제 괜찮은 그런 거죠.
음. 오.
오, 신기해.
네.
전압이 높았구나.